안녕하세요. 네. 쭉올입니다 에디예요. 네. <laughs> 자, 오늘은 자영업자 그러니까 우리가 쇼, 인터넷 쇼핑몰 망하는 이유에 대해서 저번 첫 번째 시간 알았죠? 오늘은 이제 뭐 사업이나 인터넷 쇼핑몰이 망하는 이유. 자, 두 번째. 두 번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아무래도 저번 영상은 이제 주제가 좀 이제 망하는 이유라는 주제이다 보니까 좀 많은 분들이 관심을 좀더 가져주시더라고요. 그런 것 같아요. 확실히 네. 좀 자극적인 주제여서 그런가? 자극? 그러니까 저희는 자극적인 주제로 일부러 마련한 건 아닌데. 그쵸. 하여튼 뭐 이렇게 결과적으로는 저희가 뭘 해도 자극적이지는 않습니다. 네. 자, 어쨌든 오늘은 이제 망하는 이유 두 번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두 번째 이야기에서, 그러니까 저번에 이제 첫 번째가 어. 적극성 구조. 두 번째가, 목표 의식, 로드맵, 마인드, 전략 부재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자, 오늘은 이제 세 번째. 시스템화가 부족한 겁니다. 즉, 그러니까 무슨 뜻이시냐면, 일이라는 게, 이게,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일도 그렇지만, 그냥, 놀이도 그렇고, 뭐, 든 간에, 뭐, 시스템화라는 게 있어요. 그 시스템화가, 얼마만큼 체계적이냐, 얼마만큼 뭐, 덜 체계적이냐, 이런 건 있을 수 있어도, 결국 시스템화라는 거는 필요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시스템화를 아예 생각 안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주먹구구야. 그냥 뭐 나쁘게 말하면 쌍팔륜식 마인드. 그냥 뭐 어떻게 되겠지 뭐 이런 거. 그냥 아예 그런, 그러니까 시스템화나 주먹구구에 대한 생각 자체가 없어. 그냥 말 그대로 그냥 벌어지는 대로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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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리하는 거야. 그러니까 시스템화라는 개념을 알아야지. 반대로, 아, 내가 주먹국으로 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깨달을 텐데, 아예 그, 거기에 대한 그 인식 자체, 개념 자체가 없기 때문에, 본인이 주먹국으로 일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이런 케이스가 굉장히 흔하고, 굉장히 많아요. 정말로. 예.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좀, 굉장히 예를 들기 좋은 케이스가 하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2007년? 뭐, 그때 이제, 의류 쇼핑몰을 한창 운영하면서, 아, 결국에는 어떤, 이제, 제가 2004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쇼핑몰을 운영했는데, 2004년, 2005년, 이제 2006년, 그3년째딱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의류는, 이, 이, 여름 장사를 해서는 답이 없구나. 그니까 러 한마디로 얘기해서 티셔츠를 팔아서는 마진이 안 남는구나, 이거는. 그니까 결국에는 의류 업체가 돈을 벌려면, FW 시즌에 올인을 해야 되는구나. 저는 그런 거를 3년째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객단가가 훨씬 크고, 그, 예를 들어서 티셔츠를 뭐, 만 원에 매입을 했는데, 2만 원에 팔면, 뭐, 마진율이 두 배잖아요. 예. 네. 그죠? 네. 네. 마진율이 크, 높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FW 시즌은, 5만 원에 뭐, 코트나 패딩을 매, 매입해서, 시, 뭐, 10만 원이 아니라, 뭐, 8만 원에 팔면, 마진율이, 100, 그, 여름 티셔츠보다 마진율이 낮잖아요. 상대적으로 마진율이 낮은데, 문제는 뭐냐면 마진 폭이 큰 거야. 티셔츠를 한벌 팔면 만 원을 버는데 패딩이나 코트는 한벌 팔면 3만 원을 버는 거예요. 세배더 폭이 큰 거야. 그러니까 결국에는 아 이게 어떤 그 단순히 마진율을 계산하는 게 아니라 마진의 폭을 계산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결국에는 예를 들어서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패딩을 뭐 천장을 파는데 그럼 티셔츠를 삼천장 사천장 팔수 있느냐? 아 그게 현실적으로 쉽지 않더라고요. 그러면 물론 티셔츠나 패딩이나 뭐 코트보다 더 많이 팔 수는 있는데 결국은 3배, 4배 팔기 어렵기 때문에 결국 FW 시즌에 올인해서 객단가를 굉장히 높이고 마진 폭을 키우는 게 굉장히 좀이 의류 업체에서 필요하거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FW 시즌에 대한 준비를 굉장히 좀 철저히 했어요 그래서 2007년 같은 경우에는 제가 2006년 매출이 8억인가? 뭐 그랬는데 2 0 0 7년 매출이 16억 나오고 2008년 매출은 33억 나오고 2009년 매출은 26억인가? 뭐 이렇게 나왔던 이유들이 다 FW 시즌의 매출이 1년 매출의 거의 한60% 정도의 매출이 FW 시즌에 몰려 있는 거죠. 결국에는 그뭐 패딩이니 코튼이니 그런 점퍼니 뭐 자켓이니 이런 그런 류의 제품들을 많이 팔아야 매출 규모가 커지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패딩을 수입을 해요. 근데 집 수입할 때 패딩 같은 경우에는 FWCG는 물건이 7월 달에 미국에서 출고가 되기 때문에 어떤 뭐 절차를 거쳐서 한국에 들어오면 빠르면 뭐 7월 말, 좀 늦으면 뭐 8월 중순. 그때 물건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근데 여름에 패딩이 들어왔어. 뭐 어떡합니까? 그냥 킵패는 아니죠. 방법이 없잖아요. 근데 누가 사겠어요. 예. 그러면 그 당시에 제가 이제 홀세일하고 소매를 같이 리테일을 같이 했는데 홀세일 하는 분들한테 제가 연락을 하죠. 아뭐 나이키 패딩 들어왔습니다. 뭐 아디다스 패딩 들어왔습니다. 뭐 노스페이스 패딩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그분들은 이제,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지금 한 여름인데 미친 거 아니냐? 그걸 누가 사겠냐? 어, 난 그거 이해할 수 있어. 어, 누가 한 여름에 패딩을 사겠어? 음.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한 시즌이 끝났어요. 어. 그러면 그분들이 어떻게 되냐면. 7, 8월에 연락했던 분들이 거의 매입을 안 해요. 매입을 하는 분들도 있어. 경험이 많은 분들. 근데 거의 대부분 매입을 안 해. 그러고 나서 언제 연락을 오냐면, 10월 달쯤에 연락이 와요. 10월쯤에 연락이 와서, 패딩 주세요. 점퍼 주세요. 뭐, 코트 주세요. 뭐, 이렇게 연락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는 이미 우리도 물건이 없어. 음. 잘 팔리고 있고. 그렇죠. 예, 이미 예를 들어서 제가 수입한 물량, 물량이 100이면, 예를 들어서 30은 홀세일, 70은 뭐, 우리 리테일, 이렇게, 포, 이 포지션을 설정해 놨으면 30에 대한 물량은 이미 다 나갔어요. 뭐, 7월에 안 나가면 8월에 나가고, 8월에 안 나가면 9월에 나가고, 이미 다 끝난 거야. 그럼 나머지 70만 남았어. 70은 내가 팔 거야. 그, 그, 그 분들한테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설명해 줘요. 시스템에 대해서. 이렇게 되니까 다음에, 그러니까 올해는 안 되고, 내년에는 힘들더라도 여름부터 이 FW 시즌에 대한 준비를 하셔야 된다. 그렇게 설명을 드려요. 그럼, 아, 알았다. 오케이. 이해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2008년이 됐어요. 2008년이 되면 또 똑같이 여름에 연락을 드리죠. 아, 뭐, 노스페이스 패딩 들어왔어요? 아디다스 패딩 들어왔어요? 나이키 패딩 들어왔어요? 뭐 폴로 패딩 들어왔어요? 이 연락을 드리죠. 그러면 작년에 그 경험을 하신 분이 또안 사. 어. 또안 사요. 그렇게 다 이, 설명을 해주고 본인도 이해했다고 하면서 안 사. 그리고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10월 달에 또 연락이 와. 패딩 달라고. 예. 그럼 또 똑같은 얘기를 또 하는 거야 아니 사장님 작년에 이런 일이 있어서 물건을 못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제가 여름에 연락드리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때 매입을 안 하시고 지금도 연락을 주시면 어떡합니까 그게 매년 반복돼요 매년 왜 그럴까요 예. 이거는 업무에 운영에 어떤 시스템화가 전혀 안돼 있는 거예요 예. 이거 시스템 얘기도 되지만 다른 여기 좀두 가지 측면이 있죠 그시그 그 시절에는 무조건 내놓으면 잘 팔리는 패딩이란 게 다운 제품이 있었던 거고 노스페이스나 이렇게 하단 그렇죠. 이템이 네. 두 번째는 그분들도 이제 자금력이 여름 됐을 때는 없는 거지 아 그렇죠 자금력이 네. 없을 수도 네. 있겠죠 그두 그러니까 그 가지 측면은 배제하고의 예를 네. 어, 네. 근데 것 같고. 그 자금력이 있다 없다의 부분은 저는 사실 그건 좀 그러니까 약간 그럼 여름에 그렇죠. 자금이 없으면 네. 계획보다한50% 줄여서 아니면 30% 조금이라도 그러면 작년하고 다르게 사보고, 아, 샀더니 몇 프로 이익이 남더라, 아니면 손해더라. 그러니까 자금력에 뭐... 만약에 문제라던가 막 그랬으면 예를 들어서 다음에는 나한테 전화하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첫해 2007년에 그렇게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을 해서 본인이 이해를 했으면 2008년에 할수 있는 행동은 두 가지예요. 여름에 제품을 매입하던가 아니면 나한테 그냥 아예 컨택을 안 하던가. 그게 맞는 거예요. 근데, 2008년 여름에도 안 사고, 다시 2008년 10월에 연락을 해서 패딩 달라고 얘기하는 건, 그건 시스템의 문제라는 거죠. 자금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그거는 예를 들어서 정말로 뭐, 어떻게 설명이 안 되는 거죠. 근데 그게 매년 반복돼요. 그러니까, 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소규모 자영업자의 어떤 패턴들이 있어요. 제가 말씀드린 이 사례도 그 패턴의 한 부류인데, 결국에는, 그, 본인들이 하는 어떤 패턴들이, 이 망하는 그 과정으로 가는 그, 정말, 뭐, 지름길이라고 할 수는 없는 거지만, 망할 수밖에 없게 하는 이유 중에 하나인 거죠. 네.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벗어나는 패턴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야, 그래, 나는 여름에 패, 에디 말대로, 나는 도저히 자금력이 안 돼서, 여름에 패딩 못 사. 그럼, FW 시즌 외에, 다른 식으로 자기의 매출을 늘릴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든가 그게 아니면 결국에 본인도 패딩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으면 뭐 달러 빚을 내든 뭐 부모님한테 뭐 돈을 달라고 했든 뭐 어떻게 했든간에 자금을 준비해서 패딩을 사던가 어떤 방법을 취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게 1년, 2년, 3년 전혀 달라지지 않고 매년 똑같은 패턴을 보인다는 건 저는 굉장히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전혀 개선되지 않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거는 마찬가지예요. 모든 어떤 뭐뭐 뭐 운영하는 어떤 시스템도 전혀 뭐 운영의 패턴이 없고, 예, 네. 정말 그런 부분들이, 그러니까 이 시스템이라는 거는 어떻게 준비를 하느냐, 그러니까 더군다나 또 온라인 쇼핑몰 같은 경우는 이 시스템을 전혀 모르는 사람도 시스템화하기가 굉장히 좋아요. 왜냐하면 온라인 쇼핑몰의 관리자 페이지 자체가 시스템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내가 원치 않아도 시스템화가 될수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즉, 예를 들면, 뭐, 간의 수공업 같은 사업을 한다. 그러면 시스템 전혀 없잖아요. 그냥, 뭐, 아주머니들이 오셔가지고, 뭐, 미싱을 돌리면서 그냥 일을 하는 건데, 그 일을 어떤 식으로 처리할 거냐는 오너가 시스템을 만들어야 될거 아니에요. 근데 이 쇼핑몰이라는 건, 내가 시스템을 만들지 않더라도 이미 정해져 있는 시스템이 있는 거야. 왜냐면 쇼핑몰 자체가 프로그램화 돼 있기 때문에 프로그램은 구조화 돼 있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이 예를 들어서 뭐 고객이 입금하면 뭐 입금하게 되고 거기에 발송 버튼을 누르면 발송이 되고 발송 버튼을 할 때는 뭐 입금 문자 그 발송 문자가 가고 이런 식으로 이미 쇼핑몰 자체가 최, 거의 최소한의 시스템화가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시스템화를 하기가 굉장히 좋은 아이템임에도 불구하고 시스템화가 안된 분들이 너무 많은 거죠. 이 시스템화라는 건 주제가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하나하나 다 말씀드리기 어려운데 저희가 그 쇼핑몰 창업 스토리 중에 그 시스템에 대한 이해라는 어떤 그 카테고리가 있어요 거기 그 영상을 한번 보시면 좀더 이해하기 이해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네 번째 네 번째 이유는 뭐냐면 기본을 안 지켜요 기본을 안 지킨다는 건 뭐냐 예를 들면 그런 거야 쇼핑몰인데 전화를 안 받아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안 받아. 게시판에 질문을 올렸는데 3일 동안 답변이 안 달려. 예. 질문을 올렸는데 3일 동안 답변이 안 달리는 거예요. 후회로 예. 많아요, 그런 경우. 엄청 많아요, 엄청 많아요. 예. 굉장히 많아요. 예. 이런 것들이 정말 아주 기본적인 건데 기본을 안 지키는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면 누가 물건을 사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예? 예를 들면 이거는 뭐 그냥 그냥 뭐 바꿔 보면 뭐 길거리 식당이 있어요. 식당에 들어갔어요. 그럼 기본이 뭘까요? 아, 네, 어서오세요. 이 기본이잖아. 그냥. 대단한 게 아니잖아요. 그냥. 인사하는 거잖아요. 예. 근데, 취, 취, 손님이 들어왔는데, 예를 들어서 뭐 사장님이 카운터에 있는데, 그럼 한번 쳐다봐. 뭐 이런 식으로. 뭐 예를 들면, 마치 눈빛은, 저 새끼는 뭐야? 이런 눈빛으로. 그러면 그 손님 입장에서는, 어, 뭐지? 내가 뭐 잘못했나? 뭐 이럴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사소한 것들인데 물론 그 사소한 것들로 고객권이 얼마나 떨어져 나가지는 뭐 우리가 통계적으로 알 수는 없으나 말 그대로 이거는 정말 기본인 거예요 그냥 기본 예. 그러니까 정말 어려운 것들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막뭐 반도체 신기술을 개발해라 뭐뭐뭐 뭐뭐뭐 아니면 뭐 정말 손님을 막머리카부터 발끝까지 다막막 막 이렇게 해서 막 정말 기분 좋게 해줘라 이런 것들은 되게 어려운 얘기지만 그게 아니라 정말 기본적인 것들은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전화 왔는데 전화를 받는 게 뭐가 어려워요? 예. 게시판에 질문이 왔는데 답변을 달아주는 게 뭐가 어려워? 손님이 들어왔는데, 어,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인사하는 게 뭐가 어려워? 이건 어려운 게 아니잖아. 이건 정말 기본이란 말이야. 근데 그 기본을 안 지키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예. 말 그대로 이 기본을 안 지킨다는 거는 정말 그 신뢰의 문제에서 심각한 어떤 타격을 줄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그냥 인터넷 검색을 하다가 어떤 걸 봤어. 근데, 어? 오, 사고 싶네 쇼핑몰 딱 들어갔어 제품을 봤어 어? 괜찮은데 근데 질문 게시판 딱 봤어 근데 일주일 전막 게시물들에도 답변이 안 달려있어 여긴 뭐지 운영 확인하는 건가 뭐 이런 식으로 전화 한번 해볼까 전화 안 받아 뭐지 이거 구매하면 오긴 오나 이런 식으로 생각이 드는 거죠 예 그러니까 좀 이런 부분들은 왜 차라리 예를 들어서 뭐 입점물이면 뭐 오픈마켓이나 소셜이나 이런 거면 뭐뭐 뭐 판매자의 문제가 생기면 그 입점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업체에서 책임을 져줄 테니까 그래도 뭐 아시 뭐 어떻게 되겠지 하고 구매하는 사람이 있을지 몰라도 그것도 이제 구매율이 문제가 생기겠지만 어떤 자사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심각한 신뢰 의 문제를 주는 거죠. 이 기본이라는 거는 제가 그 이 성공한 사업가가 되려면 이라는 그또 영상 시리즈가 있어요 거기서 이제 첫 번째 주제가 기본을 지키자 거든요 그 영상 보시면 제가 뭐 거기서도 많은 얘기를 했지만 정말 이 기본이라는 거는 누구나 사람들이 알고 있어요 얘기하면 그 그거 당연한 거 아니야? 다 그렇게 얘기해요 근데 그 당연한 거를 안 지키시는 분들이 사실 너무 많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기본을 지킨다는 게또 의외로 굉장히 어려워요 예. 회사에서도 기본적으로 사람 보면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들어갈 때 안녕히 계세요 보는 분마다 그렇게 기본 기본인데 그렇게 잘하면 그 신입 사원은 되게 예의 받은 사람으로 소문이 나요. 그렇죠. 뭐 기본일 텐데. 예. 네. 네. 기본이 어려운 것도 아니고 음. 하지만 현실상 어려울 수도 있는 거죠. 인간의 뭐, 본능상 그럴 수도 있죠. 저는 사실 커뮤니티에서 글을 쓸 때도 제가 커뮤니티 글을 쓸때 항상 지키는 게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안녕하세요로 시작해서 감사합니다로 글을 끝내는 거고. 두 번째는, 이, 항상 이, 한줄 쓰고, 한 칸을 띄고, 한줄 쓰고, 한 칸을 띄고, 이, 이, 이 행간을 지키는 거예요. 가독성을. 예, 네, 가독성을 위해서. 위해서. 저는 글쓸때이두 가지인데, 예를 들어서, 저는 그냥, 뭐, 그냥 예전부터 굉장히, 뭐, 10년 전부터 그렇게 글을 써왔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하는 건데, 어, 뭐, 예를 들어서 클리앙 같은 곳에서 제 글을 주로 많이, 뭐, 보시는 분들이 항상 하는 말이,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로 끝나니까 되게 느낌이 좋다. 예, 네, 뭐, 예의 바른 느낌이다. 저는 정말 그냥, 그냥 습관적으로 하는 것뿐인데 이게 뭐 기본을 지킨다라는 거에 어느 정도 일맥상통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말 그대로 그 기본을 지킨다는 건 정말 굉장히 쉬운 거면서 누구나 머릿속으로 다 알고 있는 거지만 행동이 잘안 되는 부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하는 거에서 기본을 지키는 게 무엇인가 그런 것들을 한 번쯤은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식당을 차렸는데 장사가 안 돼. 왜 장사가 안 될까? 라고 고민하는 게 기본을 지키는 거죠. 장사 안 된다고 그냥 뭐폰 보고 있고, 뭐 그냥 웹서핑 하고 있고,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그냥 뭐 친구랑 뭐 전화로 얘기하고 있고, 아니면 뭐아 장사 안 되니까 가게 나가야겠다. 그리고 나가서 뭐딴거 하고. 물론 항상 사람이 언제나 a 레이즈100% 거기에 몰두하기는 어렵죠. 근데 대체적으로 그 경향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장사 가안 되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고민하고, 예를 들어서 밖에 나가서 전단지라도 돌려야 되나? 혹은, 뭐, 블로그에 내 식당이라도 리뷰를 써야 되나? 뭐, 혹은 내가 새로운 레시피라도 만들어야 되나? 메뉴 구조를 바꿔야 되나? 아니면 우리 이 상권에 대한 분석을 더 철저히 해서 이 상권에 맞는 어떤 레시피를 개발해야 되나? 그런 노력들을 하는 게 기본을 지키는 거죠. 근데, 그러는 어떤 자영업자분들이 얼마나 있을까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좀, 뭐, 물론 현실적인 어려움들이 있죠. 현실적인 어려움들이 있어요. 뭐, 하루에 뭐 14시간 근무하는데 그것까지 해야 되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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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녀가 아프다, 내 몸이 아프다, 내 건강이 안 좋다, 나는 뭐 일만 해야 되냐, 나는 휴식도 못 갔냐, 뭐 영화도 봐야 된다, 여자도 만나야 된다. 정말 이유 많죠. 이 모든 사람들이 다 이유가 있어요. 이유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그 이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본은 지켜야 된다는 거죠. 네. 그 기본을 안 지킬 거면 뭐하러 창업했어요? 네. 창업할 이유가 없죠. 그러면 차라리 월급 높아가면서 그냥 회사 다니는 게 낫죠. 그렇잖아요. 그럴 거면 내 거라 하면 내 거라 하면 내가 투자해서 내가 온전히 리스크를 안는 건데 기본을 안 지킨다는 거는 저는 좀이 상식적인 발상으로 좀 이해가 안 되거든요. 네. 그렇잖아요. 내돈 투자해서 내가 하는 건데 모든 리스크를 내가 다 끌어안고. 네. 이가 그러니까 이 정말 심플하지만 굉장히 좀 중요한 그 어떤 주제의 이야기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한 번쯤 우리 자영업하시는 분들 내가 지금 기본을 지키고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 오늘은 이제 자영업자 망하는 어떤 인터넷 쇼핑몰 그다음 사업이 망하는 이유 두 번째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에디 뭐 군뭐 하실 말씀 있으십니까? 마지막에 좀 격양된 목소리로 말하는데, 혼나는 기분이 이 카메라 앞에 서 있는 제가. <laughs> 아 그런 건 그런 건 아니고. 네, 뭐 저는 이제 아무래도 얘기하다 보면 이게 좀 망하는 분들을 여태까지 사실 많이 봤고 너무 안타까워요. 네. 데 너무 안타깝고 조금만 더 해도 괜찮을 텐데 그런 사람들고. 근데 뭐 어느 정도 이해도 해요. 제가 네. 이제 카페를 차려서. 이제 실패를 하다 보니까 이게 실패할 때는 사람이 의욕이 생기지가 않아. 예, 그런 예, 예, 정신적 멘탈이 온전하지 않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도 또 예전에는 사실 제가 뭐 어쨌든 사업을 뭐세번 했는데 두 번이 잘 되다 보니까 좀안 되는 분들한테 뭐 뭐라 그럴까 좀뭐 훈계 뭐뭐 뭐 그런 쪽으로 뭐 얘기했을 많이 얘기했을 수도 있는데. 저도 이제 카페를 하면서 또 되게 큰 이제 실패를 경험하다 보니까 그런 멘탈 부분을 또 케어, 이 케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기본지키자랑 시스템이랑 둘다 합한 얘가 그 일본의 이라시아이마세다 그 본명복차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손님이 누가 들어오는 걸못볼 수도 있잖아요 근데 거기 여 6명이 일한다고 치면 누가 누굴 발견했을 때 한국 같으면 너왜 인사를 안해 인사를 해라 막 이렇게 감정상이었 텐데, 걔는 시스템을 만들어서 유니클로도 비슷하잖아요. 한 명이 와서 누가 와서 이라시야마 사면 누가 그게 들으면 그냥 입으로 자연히 이라시야마 사하고 그렇게 해서 다 같이 크게 손님을 환영하는 이런 게 어떻게 단순하지만 시스템 시스템화 기본을 시스템화 시킨 게 아닌가. 그럴 수 있죠. 에, 에, 에. 그러니까 뭐뭐 뭐 시스템화나 기본이나 어느 정도는 약간 일맥상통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에. 근데 그거를 항상 뭐늘 음. 말씀드리지만. 뭐, 시스템을 하는 게 별게 아니에요. 뭐, 대단한 뭔가를 막, 뭐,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일주일에 한 번은 뭘 하고, 뭐, 한 달에 한 번은 뭘 하고, 매일 뭘 하고, 요런 것들을 그냥 리스트업 해서 그걸 매일매일 체크하는 게 시스템이에요. 그거를 내부 구성원들끼리 공유할 수 있는 게 시스템이고요. 예. 거기에 그 기본적인 사항들을 넣어놓는 게 기본을 또 지키는 거고요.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예. 결국 이거는 능력의 문제, 뭐, 똑똑하냐, 안 똑똑하냐, 뭐, 능력이 있냐, 없냐, 뭐, 일을 잘하냐, 못하냐, 이런 차원이 아닌 거죠. 접근 방법의 문제고, 어떻게 보면 이제, 좀 뭐, 성실성의 문제고, 태도의 문제고, 좀 열정의 문제고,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저는 뭐, 어려운 부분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어려운 부분이 물론 아니지만 또 어려운 부분이기도 뭐, 하긴 하지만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네, 오늘은 어쨌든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이제 마지막으로, 예, 인터넷 쇼핑몰이 망하는 이유 세 번째 이야기로 이제 마치고, 그 다음 주제에 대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안녕!